네, 안녕하세요. 한비로또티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, 천백이십 회차가 돌아왔습니다. 자, 지난주 수동 네 분 나오셨죠? 일 등 축하드리고요. 또 이번 주도 힘차게, 날씨가 참 좋습니다. 오후에 녹화를 하는데 월요일 모의번호 때문에, 그리고 모의번호를 보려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? 호기 때문에 그럴 텐데 역시 이 호기로 다시 돌아와서 시작이 됐습니다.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고 힘차게 스타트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안내, 자, 오 분법인데요. 이번 회차는 오 분법 외에는 딱히 뭐 구 분법이나 십오 분법에서는 볼 게 없다라는 부분이고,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사 구간과 오 구간, 즉, 어, 번호대가 굉장히 깁니다. 이십팔 번에서 삼십육 번 구간, 그리고 삼십칠 번에서 사십오 번 구간까지 이 두 개의 구간은, 어, 여기가 되었든 여기가 되었든, 어, 필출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고, 우리가 번호를 좀, 어, 뒷번대를 좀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좀, 음, 이십삼 번보다 낮은 번호대보다 높은 쪽의 번호대를 주초에 큰 그림으로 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말씀을 첫 번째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이제 이호기죠. 음, 지난달이 아니죠. 지지난달인가? 지나서, 어, 일 호기에서 이 호기로 넘어갈 때 삼 호기로 잠깐 건너뛰었다가 나왔는데, 어, 지난주도 그랬죠. 삼 호기가 나오고, 그래서, 음, 이 호기가 다시 스타트가 되느냐, 오늘 이제 오전에 리허설 원을 보면서 아, 이 호기로 다시 돌아왔구나 라는 것을 확인했는데, 어, 전체적으로 표기했던 구간에서는 전부 다 출연을 해줬고요. 동일끝은 좀 낮은 쪽에서 동일끝을 잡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제가 이 부 라이브 시간대 연번 얘기를 좀 해드렸는데, 어, 다행히 동일끝은 나오지 못했습니다만 연번은 출연을 해줬다라는 부분, 어, 이번 회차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, 솔직히. 자, 그리고 이 호기로 들어서면서 이 호기에서는 현재 남아있는 번호들이 몇 개가 되지 않습니다. 이제 회차가 이 회, 이 회차가 남았죠. 남아있는 번호가 이 번, 애물단지 번호들이죠. 이 번, 오 번, 그리고 십일 번, 이십오 번입니다. 자, 십일 번은 이게 이제 삼 호기에서 나온 번호이기 때문에, 어, 포함이 되지 않, 않았어요. 그래서 십일 번이 재차 출연할 수도 있는 가능성도, 어, 아주 닫아놓을 수는 없다라는 부분. 자, 네 수가 남았는데 과연 이 네 수에서 나올 것인지 아니면 나왔던 번호 십이 번과 이십 번에서 나올 건지, 이 부분을 이 회차가 남았기 때문에, 어, 충분히 검토해 보시고, 이번 회차, 그 다음 회차가 마지막 회차죠. 검토해 보시고, 어, 평균적으로 이렇게 수가 적을 때는 일 수 정도를 봐야 되는 게 정석인데, 어, 지난 회차는 두 수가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, 어, 수가 좀 작아서 걱정스럽긴 합니다만 오히려 또 가성비가 좋을 수도 있으니까 남은 번호 잘 체크해서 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. 자, 그리고 이 호기에서 우리가 번호대로 출연하는 그런 번호, 어, 해소가 된 부분이, 어, 육 회차 맥스였었는데 육 회차까지 도달을 안 했습니다. 아, 다행스럽게도 육 회차 때 구 번과 십이 번과 십삼 번이 출연을 해줌으로 인해서 구 번에서 십삼 번 구간은 클리어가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여기는 아직 한 회차가 남았습니다. 어, 이번 회차까지 육 회차인데 벌써 이십 번이 출연을 해줬어요. 그랬다는 얘기는 얘가 이제 안 쓴다는 얘기가 되겠죠. 그럼 이 구간 이십일 번부터 이십오 번 구간까지는 이번 회차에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, 여기는 좀 아직은 조금, 어, 물음표입니다. 어, 물음표. 왜냐하면 일 회차, 이 회차, 삼 회차, 사 회차, 오 회차인데 육 회차가 맥스예요. 여기 한 번이 있거든요. 그래서 한 번은 더 심고름을 할 수가 있다 라는 부분에서 본다면 삼십이 번에서 삼십육 번 구간까지는 주초에 우리가 좀 주의하자. 아, 반대로 봐야 되겠죠. 회차가 하나가 더 이제 나와도 무리가 없는 그런 구간이니까. 그러면 삼십이 번부터 큰 글씨로 좀 적어드리면 삼십이 번부터 삼십육 번 구간, 이 구간은 일단은 주초에는 주의 구간이다. 얘는 우리가 좀, 어, 관심을 좀 갖자. 이렇게 두 개의 구간을 설명을 드렸고요. 이쪽 구간은 이제 클리어가 되기 때문에 뭐 굳이 살펴보지 않겠습니다. 자, 이 호기에서 안내 드릴 수 있는 내용들은 뭐 간략하게 다 설명을 드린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썸네일로 안내 드린 모의번호 일 끝, 일 끝, 그리고 삼 끝, 사 끝. 자, 이 중에서 최소한 일에서 두 개 끝수는 챙겨보자 라는 거에, 어, 이번에 제 좀 주초에 좀 공략 그 포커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어, 먼저 모의원을 보면은 삼 급 번호가 두 개가 나오고 사 급 번호가 두 개가 나왔죠. 십삼 번, 이십삼 번, 이십사 번, 삼십사 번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근데 아쉽게도 이 끝수 번호들이 삼 끝이 나오거나 혹은 사 끝이 나오거나 했지 두 개가 같이 삼 끝과 사 끝이 같이 나오지는 못했습니다. 이게 삼 끝과 사 끝이 두 개가 동시에 출연한 회차가 요거밖에 되지 않아요. 어, 사 개 회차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너무 작기 때문에 근거를 잡기는 좀 어렵습니다만 이 패턴으로 본다면 삼 끝이냐 아니면 사 끝이냐 둘 중 하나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또 이런 게 또 뒤통수를 잘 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, 어, 삼 끝, 사 끝 동시다발적으로 가져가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고요. 또 하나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일 끝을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삼 끝과 사 끝 번호가 나왔을 때 두 개씩 나온 거죠. 그러니까 두 개가 나왔을 때 다음에 잘 보면 일 끝이, 일 끝 번호가 전부 다 출연해줬다. 삼십일 번, 이십일 번, 십일 번, 십일 번. 어, 유일하게 사십일 번만 못 나왔네요. 근데 묘하게도 올라갑니다. 십일 번, 이십일 번 나오고 삼십일 번 나오고 이번 회차는 사십일 번이 나올 수도 있겠다. 참 초딩 같은 생각이지만 어쨌든 묘하게 이런 흐름을 타고 있다라는 정도 가볍게, 어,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우측에서 보면은요. 끝 쪽에서 보면은 일 끝만 올출을 했어요. 지난회차도, 어, 지난회차는 이게 아니고, 어, 동일 끝이 없었었죠. 뭐 이번에 그때 일 끝이 전 올출을 했는데 일 끝이 나왔습니다. 그죠? 어, 일 끝이 나와줬어요. 일 번이 나왔죠. 그래서, 음, 이번 회차도 연속해서 이 구간을 좀 가져가 줄 것인가 라는 부분과, 자, 또 하나는, 또 하나는, 어, 다른 끝수들보다도 칠 끝이 한 번도 나오지 못했다. 그래서, 어, 칠 끝 번호는 현재 우리가 봤을 때 칠 끝, 팔 끝, 육 끝서부터 이렇게 봐야 되는데 칠 끝은 일단은 물음표, 어, 칠 끝은 주의 끝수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육 끝 아니면 팔 끝 중에 이렇게, 어, 일단은 선택을 해 놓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칠 끝은 한 번도 출연을 못했습니다. 자, 그래서 모의번호 끝수로 대비해서 우리가 본다면 일 끝, 삼 끝, 사 끝, 그리고 주의번호는 칠 끝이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그리고, 음, 참고용으로 보는 이 구간은 뭐 특별하게 볼 게 없습니다. 십삼 번이 나오고 삼십구 번이 말구로 나왔죠. 회차가 너무 없어요. 요거밖에 없습니다. 그래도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아, 요렇게 나왔구나. 어, 초구가 십삼 번이 나왔죠. 그리고 말구가 삼십구 번이 나왔죠. 모의번호 나왔을 때 다음에 당첨번호 회차입니다. 근데 두 개밖에 없어서 뭐 가볍게 영 끝, 칠 끝, 여기선 칠 끝이 올출이네요. 이공삼공, 팔공 요 정도가 좋다. 그래서 요것도 너무, 어, 관심 갖고 보실 필요는 없다 라는 부분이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이웃수를 보면은, 어, 이게 왜 이렇게, 아, 여기가 이제, 이게 왜 표기가 이렇게 돼 있는지 모르겠네. 뭘 보느라고 지금 제가, 아, 이 십삼 번을 걸어놨네요. 제가 이렇게 걸어놔가지고. 그런데, 자, 모의번호 이웃수 이쪽 구간에서 체크해서 보시면 된다라고 보시고, 우리가 이웃수 보는 건 지난 이웃수 네 수 나왔습니다. 네 수나 출연을 해줘서 우측에서 보시면, 어, 네 수가 출연해줬다. 자, 근데 사 수 이후에 일 수 보면은 사 수 이후에 삼 수, 사 수 이후에 이 수, 사 수 이후에 이 수, 뭐 이런 식입니다. 그때는 결과론적으로 여기 들어가 있는 번호들 중에서는 많이 나와봤자 삼 수, 어, 삼 수다 라고 보시고, 요 구간, 박스 구간 여기 있는 번호 이십이 번, 그리고 이십삼 번, 그리고 삼십삼 번, 상급 번호가 많네요. 삼십팔 번. 그 이쪽에서는 이십오냐 아니면 삼십오냐. 자, 요 중에서 음, 일, 이 수 정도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보이번호 썸네일로 안내드린 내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자, 그리고 음, 번호를 제가 어, 썸네일로 십일 번이 나오고 일 번이 나오고 그 다음은 뭐지? 이거예요. 십일 번이 초구에 나왔고요. 일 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에 차, 이 순서대로 그대로 이제 갖다 놨습니다. 지난 회차에 이제 처음으로 이 구간을 이제 안내를 드렸었는데, 음, 이 구간은 뭐 제가 이제 그 계속 이제 그 패턴, 어, 진행 패턴, 흐름을 보려고 만들어 놓은 건데, 과연 계속 어떤 특정 번호가, 특정 번호가 이렇게 나왔을 때 그 다음에 흐름이 어땠을까라고 봤는데, 어, 이때 십일 번이 백십팔 회차에 십일 번이 스타트가 됐고, 백십구 회차 때 일 번이 스타트가 되었죠. 그 일 번이 전체적으로 다 나왔을 때, 십일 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에 제 흐름은 어땠을까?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흐름이 나왔다라는 부분이고, 이 구간을 좀 더 뭐 회차는 몇 개 되지 않습니다만 들여다 보니까 이런 모양새들이 나오더라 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, 어, 번호가 이렇게 출연해줬고, 단번대가 전체적으로 다 출연해줬고, 여기서 한 번을 뺀 나머지 구간은 전부 다 사십 번대가 출연했다는 부분, 그리고 이 급 번호가 전부 다 올출을 해줬다 라는 부분입니다. 자, 이렇게 일단 첫 번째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는, 어, 전부 다 이월이 되었다. 이월, 이월, 이월이 되었다. 회차가 이 회차, 백십육 회차, 오백육십일 회차, 구백육십삼 회차, 시공을 초월하는 회차임에도 불구하고 전부 다 이십오 번이 이월이 되었고, 삼십칠 번이 이월이 되었고, 음, 이쪽에서 사십이 번이 이월이 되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우리가, 어, 봐야 되는 구간 구백육십삼 회차. 자, 육 번, 십이 번, 십이 번이 또 이월이 되려나요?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십삼 번, 그리고 삼십사 번, 사십이 번, 그리고 보벌 삼십오 번까지. 자, 이 중에서 일 수는 이월 될 확률이 상당히 높다. 그러니까 최소 일 수는 이 구간에서 보자. 지난차도 이런 패턴에서 제가 하나를 칠해드렸는데 보너스 구간에 십이 번이 있었거든요. 십이 번이 출연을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구간 잘 살펴보시고, 번호 일곱 개니까 어, 월요일이니까 충분히 검토할 수 있는 시간 있잖아요. 그래서 고정수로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겠고요. 음, 요거를 좀 줄여서 공도에선 칠공이 전체적으로 다 출연해 준 거 확인이 되시고, 그리고 뭐 다른 구간, 여기 가로 세로 구간에서 좀 보면은 가로 육 라인과 세로 이 라인이 올출을 해줬다. 이렇게 보면은 현재 이건, 어, 가로 육 라인 또 나오네요. 가로 육 라인 여기가 되겠죠. 삼십육 번 지금 현재 우리가 봐야 되는, 어, 중요 구간 중에 하나죠. 이 구간 이번 회차는 삼십육 번부터 이 구간에서는, 어, 당첨번호가 있을 확률이 상당히 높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세로 구간은 겹쳐지는 부분이 있나 한번 볼까요? 세로 구간은 세로 이 라인이네요. 이 라인 여기, 여기 구간이 되겠고 사 라인과 칠 라인, 어, 이 구간은 뭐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뭐 둘 중에 총 여기는 뭐 출연한다고 보고요. 어, 사 라인이나 칠 라인 중에 하나는 출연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가로 육 라인과 세로 이 라인까지 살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우리가 매주 하고 있는 구간 십일 번과 사십오 번이 나왔을 때 이거는 너무 많아서 딱히 뭐 이 끝, 칠 끝, 팔 끝, 구 끝, 뭐 일공이공 이 정도로만 이렇게 화면 정지시켜 놓고 가볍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 번과 사십오 번이 나왔을 때입니다. 음, 이쪽에서 보면은 여기서도 뭐 이제 가로 라인 한번 봐야죠. 가로 삼 라인과 사 라인, 지금 삼 라인과 사 라인, 그리고 세로 사 라인 요 구간을 살펴보는 게 좋겠다. 삼, 사, 그리고 여기서는 세로 사 라인 이렇게, 어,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일 번과 사십오 번 구간을 안내를 드렸고요. 그리고 이제 끝으로 일 번과 구 번이 나왔을 때 연속해서 붙은 거죠. 그러니까 즉 초구에 일 번, 여기가 구 번 이렇게 나왔을 때 다음 회차의 모든 번호들입니다. 자, 여기서 또 살펴보셔야 될 것은, 아이고 죄송합니다. 이게 갑자기 왜 나왔냐. <laughs> 천십이 회차를 보셔라. 그래서 천십이 회차 표기를 해놨습니다. 여기서 보면 이 구간도 이월 내는 혹은 이웃수가 출연하는 구간인데, 어, 전체적으로 회차가 건너뛰기 회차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출연해줬다라는 부분이고, 안 나왔을 땐 이웃수가 출연했다. 오 번, 십일 번 드디어 나오나? 일, 팔, 이, 공 그리고 삼 호가 중복되네요. 그죠? 삼십오 번이 중복되네요. 사십오 번 그리고 지난 회차 똑같이 삼 번 보너스 번호가 삼 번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구간에서도 우리가 일 수는 체크해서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일 번과 십구 번까지 이렇게 안내를 드렸고, 삼 끝이 좀 출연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일공이공, 사공 이렇게 보고, 뭐 이런 구간들은 여러분께서 세로 일 라인과 세로 이 라인 살펴보시고요. 그리고 이제 대체적인 내용들은 다 정리를 해드렸습니다. 제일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구간, 처음에 안내드린 이 구간이 되겠죠. 여기 육 번, 십이 번 이 구간, 그리고 방금 전에 안내드린 천십이 회차 이 구간, 그리고 뭐 이런 뭐 옆에 있는 그 출연율들은 아 이렇구나라는 정도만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면서, 자, 마지막 안내, 일반적인 흐름 안내드리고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인 흐름 이렇게 나왔고요. 돈끝이 아쉽게도 출연을 못했습니다. 이월수는 두 개나 이제 이월이 됐죠. 이렇게 같이 올라갔잖아요. 그죠?
뭐 삼 번, 삼 번이 연속해서 나왔는데, 어, 이런 회차가 몇 개나 있나 한번 볼까요? 삼 번, 삼 번이 뭐 저는 뭐 크게 관심을 갖고 있지는 않은데, 보너스 번호가 삼 번이 연속해서 나왔을 때 회차가 지금 이제 내려보면은 그, 있는지 없는지, 삼 번이 뭐 거의 없을 것 같은데, 몇 회차 안 될 것 같은데 없죠 지금이요? 삼 번 연속해 나온 회차가, 어, 없습니다. 거의 지금 삼 번이 연속해서 보벌로 나온 구간이 지금 내려보니까, 음, 없네요. 그쵸? 또 아래쪽에 또 있나? 없습니다. 네. 제가 현재까지 보기에는, 어, 보이지 않네요. 그래서 삼 번, 삼 번이 보너스로 나왔을 때, 연속해서 두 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에 볼만한 내용은 없다. 그래서 괜히 <laughs> 삼 번, 삼 번 보너스 나왔을 때 두 번 나왔을 때 그 다음에 차 뭐지? 라고 찾아보실 필요까지는 없겠다. <laughs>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게요. 자, 끝수로 넘어가서요. 자, 일반적인 흐름에서 끝수죠. 자, 지난 회차에 오 끝, 그리고 일 끝 두 개 올라왔습니다. 아, 좀 더 주면 얼마나 좋아. 근데 두 개밖에 없어요. 두 개 다 올라왔어요. 일 끝, 오 끝. 제가 그 카페에서 말씀드렸나? 일 끝, 오 끝. 제가 보고 있는 끝수도 이렇습니다. 그래서 두 개 다 가져가는 게 좋지 않을까. 최소 한 개는 가져가야 된다라고 했는데 일 끝, 오 끝이 다 올라왔어요. 제가 보는 끝수도 일 끝, 오 끝. 그리고 여기에 현재, 현재 진행형 회차에서 이월 되는 끝수도 일 끝, 오 끝. 중복이 되니까 일 끝, 오 끝은 제가 챙기고 갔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이번 회차는 영 끝, 전부 낮은 끝수 이 끝, 삼 끝, 유일하게 구 끝. 그리고 제가 카페에서 구 끝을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. 구 끝 챙기셔라. 구 끝 번호 최소한 일 승 챙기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구 끝도 다행히 출연을 해줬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아시죠? 두 개. 두 개는 잡자 기본으로. 영 끝, 이 끝, 삼 끝, 구 끝이냐 뭐냐. 자, 그러면 우리가 현재까지 봤었던 것 중에서 이 끝, 이 끝이 일단 보였다, 올출이었다 라는 부분이죠. 요거 하나 정도는 일단은 우리가 좀 그래도, 어, 주초에, 어, 좀 잡고 갈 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하나 정도 코스만 잡아도, 어, 훨씬 좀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그리고, 음, 보너스 볼에서 보는 구간에서, 보너스 볼 빠진 구간에서 육 끝, 칠 끝, 팔 끝이 동시 멸을 했는데 칠 끝, 팔 끝이 현재 삼 회차 멸을 하고 있죠. 삼 회차, 어, 삼 회차 출연, 그쵸. 자, 출연을 하는데 이게, 어, 제가 사 주 연속이 있는지 봤어요. 사 주 연속이 있는지 봤는데 사 주 연속이 있었습니다. 이 회차인가 사 회차인가 몇 회차가 있다. 우측에서 지금 보면은, 어, 세 번이 있었네요. 여기다 메모를 해놨거든요. 세 번이 있었습니다. 자, 세 번. 한 번 더 멸한 기록이 세 번이 역대 존재했다. 일 회부터 현재까지입니다. 현재까지. 현재까지 딱 세 번이 있었다. 사 회차 멸이. 그렇다면 사 회차가 또 될까요? 그쵸? 네. 요 부분, 어, 좀 체크해서 보시고, 체크해서 보시고 사 회차가 될 수도 있습니다. 네 번 쓰지 말라는 법이 없으니까. 하지만 세 번밖에 없었다. 기록이, 어, 엄청나게 없었다라는 걸 본다면 이번에서 칠 끝 아니면 팔 끝 둘 중에 하나는 가져가야 하는데, 어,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칠 끝은 어? 어, 전체 멸기록도 가지고 있다 라고 본다면 팔 끝을 먼저, 어, 체크해서 보시면서 추후에 칠 끝을 챙기시는 게 좋지 않을까. 그래서 끝수를 좀 정리를 해드리면, 이 구간에서 보-, 어, 정리를 좀 해드리면 이 끝, 그리고 일단은 팔 끝, 이렇게 해서 두 개 끝수를 일단은, 어, 주초에 좀 잡아보시고, 그 다음에 다른 끝수들을 이제 각각 구간별로 해서, 어, 챙겨 놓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종합적인 걸로 보면은요, 이렇게 나왔습니다. 나왔고, 그리고, 어, 비교 끝수까지 포함을 해서 영 끝, 이 끝이 두 개가, 어, 영 끝이 애물단지 영 끝, 어, 이 끝. 이 번이 드디어 나오나? <laughs> 이 번이. 네. 아니면 십이 번이 이월 되려나? 자, 이렇습니다. 근데 중복 끝수는 맞죠? 이 끝, 이 끝, 이 끝, 일 끝 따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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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로. 그래서 이것만 본다면은 이렇게 되네요. 영 끝, 일 끝, 이 끝, 삼 끝, 사 끝, 그리고 구 끝. 높은 끝은 구 끝 하나인데 이렇게 됩니다. 영, 일, 이, 삼, 사로 나올 확률이 없다고 볼 수는 없겠죠. 그런데 이렇게 되면 전부 번호대가 낮아지기 때문에 높은 번호가 나오기는 좀 쉽지 않다라고 본다면, 어, 이 중에서 두 개, 많, 많게는 세 개 정도 보시고 나머지는 오 끝 이상에서, 오 끝 이상에서 선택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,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가로라인에 볼 게 생겼어요. 가로라인에서 현재 여기 사, 오, 육 라인이죠. 사 라인과 오 라인과 육 라인이 이 주차 현재 멸을 하고 있는데 이 기록이 처음입니다. 한 번 있어요. 처음이에요. 없습니다. 제가 본 거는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뭐 삼 회차 연속 가지 말라는 법은 없는데 여기가 되겠죠. 사 라인과 오 라인과 육 라인 좀, 좀 오시면 한 오백 회차 정도까지만 볼게요. 현재 공토가 일 회차, 일 회차 멸기록이 존재합니다. 음, 올리겠습니다. 쭉 올려서 보면 빨리 올리지 않을게요. 시간이 그래도 빨리 안 가서 천천히 올려서 이렇게 여러분께서 오백 회차 정도까지만 확인을 좀 해보시고, 여기도 일 회차, 그쵸? 네, 팔백 회차까지 봤습니다. 자, 이렇게 올릴게요. 음, 지금 올리고 있는데 현재 잘, 어, 동시다발적으로 그렇게 사 라인과 오 라인과 육 라인이 멸하는 기록들이 여기도 있죠. 일 회차, 일 회차입니다. 육백칠십오 회차 때.
그리고 올려보니까 또 여기서도 한동안 이제 같이 멸을 하지 않죠. 어, 이렇게 올렸습니다. 오백 회차까지 봤는데요. 없죠? 네, 없습니다. 오백 회차면은 뭐 솔직히 뭐 초기부터 안 봐도 아, 여기 잡아야 되는구나. 그러면 이 구간이 되겠죠. 이 구간이 말이 안 되죠. 이게 삼 회차 멸한다는 게 말이 안 되죠. 네. 삼 회차 멸. 야, 로또가 진짜 미치지 않으면, 어, 이렇게 되기가 진짜 어렵다 라고 볼 때 우리가, 어, 이 구간을 이제 볼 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우리가 아까 초기에 했었던, 어, 이 호기, 이 호기로 보았을 때 번호 구간이 이십이 번부터 이십오 번 구간, 육이, 육이 구간, 그리고 삼육, 삼칠 구간 이렇게 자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여기, 여기 두 개 구간이 일 순위 구간이다. 일 순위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번호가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전부 다 볼 수는 없으니까 이 구간에서 이십이 번부터 이십오 번 구간, 그리고 삼십육 번에서 사십이 번 구간, 이렇게 두 개 구간으로 일단 주초의 큰 그림으로 잘라 놓아 보시고 자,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지난 회차에 안 나왔던 구간에서 번호 보면 이십오 라인이 이십오 번 구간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? 그쵸? 이렇게 좀 체크해서 보시면 된다. 세로 라인과 비교해서 하셔서 보시면 된다. 얘가 나오려나? <laughs> 더 봐야 되겠죠. 그래서 이 전체 구간을 보면은 와, 수 무지하게 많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잘라서 보면 그래도 우리가 수를 조금은 줄일 수 있다. 그래서 제발 삼 주 또 골 때리게 가지 않겠죠, 여러분? 어, 그렇게 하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막 끝으로 오 주 여기서 보는 거 지난 회차 이십 번 역시나 이 구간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. 여기서 여러분이 잡으신 번호가, 번호가 뭐 이쪽 구간에서, 어, 여기는 뭐 신규 진입이니까 여기 구간에서 만약에 뭐 삼수가 있다, 혹은 뭐 사수가 있다 이러면은 일 등 되긴 어렵다. 이런 구간들은 전부 주의 번호, 어, 주의해야 되는 번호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 번호를 보는 게 아니고 나오는 번호를 좀 체크하면 좋은데 아쉽게도 실력이 좀 부족해서 그런 번호들은 앞으로 실력이 좀 쌓이면 이런 구간들 좀 잡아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아직은 잘 못 잡겠더라고요. 솔직히 어느 구간을 잡아야 될지. 다만, 어, 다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면 방금 전에 우리가 했었던 구간, 연결되는 구간이 여기죠. 여기 구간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구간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나온다면은 이쪽 구간이 관심이 가는 구간이다 라는 정도. 그리고 요 십구 번 요 정도가 이 그룹에서 관심이 가는 정도다라고 봐야 되고요. 여기에서 이십일 번 있지 않습니까? 이십일 번은 이제 애물단지 번호가 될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. 애물단지 번호. 이게 벌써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계속 밀려내려가서 못 나오고 있거든요. 그러면 얘가, 어, 좀 더 안 나올 확률도 좀 있다라고 보신다면, 어, 이십일 번은 애물단지 번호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도, 어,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부 시간 여기서 마치고요. 수요일날 라이브 시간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했습니다.